안녕하세요, 행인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산에 있는 대부도 해솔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솔길 중에서도 백미라고 하는 제일 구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들머리는 대부도 관광안내소입니다. 그 안내소 앞에는 이렇게 해솔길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또 해솔길의 백미인 제일 구간의 시작점이 됩니다. 솔밭길을 따라서 내려서면 해안가 쪽으로 이런 하트 조형물이 자리하고 있고요. 이제 방아머리 해수욕장인 해변 쪽으로 걸어가서 진행을 합니다. 따뜻한 봄날에 해수욕장 주변에는 아이들하고 가족들이 많이 나와서 바다의 풍경을 즐기고 있고요. 고운 모래사장하고 넓은 해변이 아주 멋진 탁 트인 그런 기분 좋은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이제 백사장 따라서 위쪽으로 올라서면 이렇게 바위지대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바위지대에는 이렇게 굴을 따는 사람들이 꽤 많이 봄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나온 방아머리 해수욕장에 뒤돌아본 모습이고요. 또 이 해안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 이제 드디어 구봉도 해솔길의 시작점에 이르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제일 구간의 핵심이 바로 이 구봉도 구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부터 약 이 킬로미터 정도는 산길을 따라서 오르내리는 그런 해솔길이 이어지고 있고요. 가는 길에는 이렇게 예쁜 조형물들이 많이 있고 이런 맨들맨들한 돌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봄날의 연두빛의 풍경이 있는 산길을 계속 이어갑니다. 이어가다 보면 이렇게 공원으로 조성된 약수터 가는 갈림길이 나옵니다. 거기서 우측 데크길 따라서 내려서면 구봉이 약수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약수터 부근은 해안가라서 해안의 주변을 둘러보고 다시 올라와서 우측으로 능선길을 진행을 합니다. 가는 길에 각시붓꽃도 피어 있고요. 두 개 정도 갈림길 고개를 지나서 계속 능선길을 이어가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가면 이제 대부도 해솔길에 또 멋진 구간인 개미허리, 개미허리 아치교가 나옵니다. 개미허리 아치교로 내려서서 뒤돌아본 내려온 산길 모습이고요. 또 왼쪽으로는 이따 돌아갈 해안가 길이 보입니다. 그리고 아치교에 있는 갈매기를 가까이서 보고 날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개미허리 아치교를 지나서 능선길을 계속 이어갑니다. 그리고 능선길 끝부분에 이르러서는 여기서 좌측으로 내려서면 또 해안길로 이어지는데 이곳은 낙조 전망대로 가는 데크길이 이어집니다. 그 데크길 따라서 좀 더 들어서면 또 하나의 명소인 낙조 전망대가 나옵니다.
멋진 조형물이 자리하고 있고요. 앞쪽으로는 영흥도가 펼쳐지고 빨간 등대하고 또 탁 트인 바다 조망이 펼쳐지는 멋진 낙조 전망대입니다. 다시 데크길 따라서 돌아가는 길에는 이번에는 해안길로 진행을 합니다. 해안길 따라서 내려서면 지나왔던 개미허리 아치교가 왼쪽에 자리하고 있고요. 다시 해안길 따라서 천천히 걸어가면 구봉도의 또 하나의 볼거리인 선돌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구봉이 선돌. 거기에 안내문이 있고요. 안내문에 의하면 왼쪽에 작은 것이 할매 바위, 그리고 우측에 큰 것이 할아배, 할배 바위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안길을 나와서 이제 구봉도를 나오면서 오늘 구봉도 해솔길 구간을 마무리를 합니다.